마태복음 14장. 그때 영주 헤롯이 예수 명성을 듣고 그의 신하들에게 말하기를 이 사람은 침례인 요한이라. 그가 죽은 자들로부터 살아났으므로 그의 안에서 능력 있는 일들이 나타나는 것이라고 하더라. 헤롯이 그의 아우 빌립의 아내인 헤로디아 때문에 요한을 붙잡아 결박하여 감옥에 가두었으니 이는 요한이 그에게 말하기를 당신이 그 여자를 취하는 것이 부당하다고 하였음이라. 그리하여 그가 요한을 죽이려 했으나 무리를 두려워하였으니 이는 그들이 요한을 선지자로 여겼음이라. 그러나 헤롯의 생일이 되었을 때 헤로디아의 딸이 그들 앞에서 춤을 추어 헤롯을 기쁘게 한지라. 이로 인하여 그가 맹세로 약속하기를 그녀가 구하는 것은 무엇이나 그녀에게 주겠다고 하니 그녀가 자기 어미의 지시를 미리 받고 침례인 요한의 머리를 쟁반에 담아 여기서 내게 주소서라고 말하였더라. 왕은 근심하였으나 자기가 맹세한 것과 자기와 함께 앉아 음식을 먹는 사람들 때문에 그녀에게 주라고 명령하였더라. 그가 사람을 보내어 감옥에 있는 요한을 목에 베어 그의 머리를 쟁반에 담아와서 그 손에게 주니 그녀가 그것을 자기 어미에게 가져갔더라. 그 요한의 제자들이 가서 그 시체를 가져다가 장사 지내고 예수께 와서 말씀드리니라. 예수께서 그 말을 들으시고 배로 그것을 떠나 따로 한적한 곳으로 가시니 백성이 이 소식을 듣고 성읍들에서 나와 걸어서 그를 따라가더라. 예수께서 나오셔서 그 무리를 보시고 가엾게 여기시어 그들의 병든 자들을 고쳐주시니라. 저녁이 되자 주의 제자들이 주께 와서 말씀드리되 이곳은 외딴 곳이고 이제 시간도 지났으니 무리를 보내어 마을로 들어가서 각자 음식을 사 먹게 하소서라고 하니 예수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시기를 그들이 갈 필요가 없느니라. 너희가 그들에게 먹을 것을 주라 하시더라. 제자들이 주께 말씀드리기를 여기 우리에게 있는 것은 빵 5덩어리와 물고기 2마리뿐이니이다 라고 하니 주께서 말씀하시기를 그것을 여기 내게로 가져오라고 하시고 무리를 풀밭에 앉으라 명하신 후에 빵 5덩어리와 물고기 2마리를 가지고 하늘을 바라보며 축복하시고 빵을 떼어 제자들에게 주시니 제자들이 무리에게 주니라. 그들이 모두 먹고 배불렀으며 남은 조각들을 거두니 12강주리에 가득 차더라. 음식을 먹은 사람들은 여자들과 아이들을 제외하고도 약 5,000명이더라. 그리고 나서 예수께서 제자들을 재촉하여 배를 타고 먼저 건너편으로 가게 하시고 그 동안 주께서는 무리를 보내시더라. 무리를 보내신 후 주께서는 기도하러 따로 떨어져 있는 산으로 올라가셨는데 저물었을 때에 거기에 홀로 계시더라. 한편 그 배는 이제 바다 한가운데에 있었는데 바람이 거슬러 불물어 파도에 시달리고 있더라. 밤 제4경에 예수께서 바다 위를 걸어서 그들에게 다가오시니 제자들이 바다 위를 걸어오시는 그를 보고 불안하여 말하기를 유령이다 라고 하며 무서워 소리지르더라. 예수께서 그들에게 곧 일러 말씀하시기를 기운을 내라.
나니 두려워 말라고 하시니라. 그러자 베드로가 주께 대답하여 말씀드리기를 주여, 만일 주님이시거든 나에게 명하여 물 위로 주께 오라 하소서라고 하니 주께서 말씀하시기를 오라 하시니 베드로가 배에서 내려 예수께 가려고 물 위로 걸어가더라. 그러나 바람이 사나워지는 것을 보고 두려워하니 가라앉기 시작하는지라. 그가 소리질러 말하기를 주여, 나를 구해 주소서라고 하더라. 예수께서 곧 손을 내밀어 그를 붙드시고 그에게 말씀하시기를 오 너 믿음이 적은 자여, 어찌하여 의심하였느냐고 하시니라. 둘이서 배에 오르니 바람이 그치더라. 배에 있는 사람들이 와서 주께 경배하며 말씀드리기를 참으로 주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시니이다라고 하더라. 그들이 건너가서 게네사렛 땅에 이르니 그곳 사람들이 주를 알아보고 주변에 있는 온 지방에 소식을 보내어 모든 병자들을 그에게 데려와 주의 겉옷단만이라도 만지게 해주시기를 간청하였으며 만지는 자는 모두 온전히 나으니라. 아멘.